코스피, 코스닥 모두 쉬어가는 국면은 분명한데 지금의 유동성, 개인 투자자들이 바치는 자금들이 아직은 끊기지 않고 있고 거래대금도 대략 이십 조에서 삼십 조로 왔다 갔다 하고 있고, 전반적으로 코스피, 코스닥 지수에 대한 너무 큰 기대보다는 내가 철저하게 비즈니스 모델을 연구를 해서 그게 코스피가 됐던 코스닥이 됐던 업종을 보고 투자하는 게 맞다. 근데 지금의 valuation은 코스닥 쪽보다는 코스피가 부담이 없으니까 코스피 쪽을 조금 더 중점적으로 투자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국내 증시가 반도체를 중심으로 상승세를 지속하는 분위기입니다. 강세장이 언제까지 지속될 거라고 보시나요?
코스피든 코스닥이든 추세라는 게 중요한 건데, 사실은 코스피, 코스닥 모두 이렇다 할 조정, 조정이라고 하려면 최소한 십오 퍼센트 정도 이상 빠지면 이제 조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단기적으로는 코스피나 코스닥이나 십오 퍼센트 이상 조정 나온 적은 없고, 근데 코스피 차트인데요, 되게 깔끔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 이동평균선은 한 번도 깨지 않고 올라가고 있어요. 요럴 때 이동평균선 깨지는 자리에선 항상 기회가 됐습니다. 물론 단기적으로 오 퍼센트 이상 급락 나오기도 했죠. 막 중간에 막 사이드카도 발동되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추세적으로 꾸준히 우상향하는 추세를 유지하고 있고, 여기 보시면 코스피 지수지만 너무 가팔라요. 그래서 저는 언제든 조정은 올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뭐 재미난 거는 코스피 지수 상단을 높이는 거보다 하단을 안 낮추는데, 하단에 대한 지수 방향성도 지금 보시면 연초에 되기 전에는 뭐 삼천삼백에서 삼천오백이 코스피 하단이라고 했는데 지금은 다 코스피 하단도 사천까지 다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하단도 올라가고 상단도 올라가고 얘기하는데, 물론 그 기저에는 반도체 투탑, 삼성전자, 하이닉스 이익이 너무 좋아서 이익이 깨지지 않으니까 여전히 코스피에 대한 valuation 부담이 없다는 건데, 지금의 지수대에서는 언제든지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조정이 나올 수 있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코스닥 쪽 보시면 코스닥은 살짝 꺾였어요. 코스닥은 지금 피이알로 보면 백 배가 넘습니다. 그러니까 코스피처럼 이익이 뒷받침이 안 돼주는 거죠. 코스닥을 뒷받침하는 거는 바이오, 이차전지, 반도체 소부장인데, 반도체 소부장 빼고는 바이오나 이차전지가 실적을 뒷받침이 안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계속 지수에 대한 부담감을 가지는 거고, 다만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는 국민성장펀드라든지 연기금의 어떤 코스닥의 투자 비중 조절이라든지 정부의 정책적인 모멘텀이 훨씬 세서 그 부분이 올해 상반기에 빠르게 정책적인 효과가 나오면 더 탄력 있게 갈 거고, 정부의 정책적인 부분이 나오지 않거나 실망스럽다면 수급에 의해서 땡긴 거에선 상당히 부담감을 갖고 있어요. 왜냐면 코스닥 백오십 관련돼서 지금 소위 말하는 이티에프 투자로 코스닥 백오십 레버리지, 코스닥 백오십, 뭐 다양한 코스닥 관련된 이티에프 전략으로 들어왔는데 사실은 코스닥 개인 투자자들이 다 땡긴 거거든요. 개인 투자자들이 코스닥 백오십이랑 코스닥 백오십 레버리지 합산만 오조 넘게 샀으니까 엄청나게 산 거거든요. 왜냐면 단기간에 코스닥 백오십 레버리지 이티에프를 개인이 사면서 엘피라고 하거든요. 유동성 공급자. 유동성 공급자가 어떻게 보면 기계적으로 매수해서 지수를 끌려 오-, 올렸기 때문에 코스닥의 펀더멘탈하고는 무관한 거죠. 그러니까 최근 상승세 자체가 코스닥을 추종하는 지수 이티에프의 영향이 너무 크고, 그리고 유동성 공급자가 추가 설정을 하기 위해서 현물을 매수하는 거를 멈추는 순간 코스닥 시장은 단기 우려가 있을 거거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코스닥의 피이알이 백십 배가 넘는 이 와중에 코스닥은 이익 개선보다는 피이알이 확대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지수 차원의 어떤 코스피 대비해서 펀더멘탈이 상당히 제한적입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코스닥이 못 갈 거냐, 그건 아니고 코스닥은 철저하게 종목별로 차별화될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지수 투자를 한다고 보면 코스피가 더 안정적으로 보이고요. 코스닥 백오십에도 말 그대로 예를 들어 상장 폐지 위기에 있는 종목들, 지금 코스닥이든 코스피든 모두 상장 폐지 종목들을 솎아낸다고 하니까 그러면 훨씬 더 우리나라 지수에 대한 펀더멘탈이 더 탄탄해질 것 같아요. 왜냐면 공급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미국 지수와 비교해봐도 일본 지수와 비교해봐도 대만 지수와 비교해봐도 소위 말하는 좀비 기업들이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좀비 기업들 지금 정부에서 다 퇴출한다고 하니까 좀비 기업을 만약에 포함한 상태로 코스닥 백오십이 유지되면 그 부실 자산을 개인들이 떠안는 건데, 지금의 상황은 이런 부실 기업들, 좀비 기업들을 떨군다고 하니까 한 번 더 코스닥이든 코스피든 어떤 펀더멘탈의 강화 요인이 될 거고, 지금 현재로서는 코스닥 백오십 종목 중에 뭐 예를 들어 엔케이맥스 같은 경우는 감사 의견 거절로 거래 정지가 되어 있는 상태고, 셀리버리 같은 경우는 상장 폐지가 되어 있는 상태니까 조금 리스크는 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코스피, 코스닥 모두 쉬어가는 국면은 분명한데 지금의 유동성, 개인 투자자들이 바치는 자금들이 아직은 끊기지 않고 있고, 거래대금도 대략 이십 조에서 삼십 조로 왔다 갔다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시장의 대기자금, 유동성을 유발하는, 어, 예탁금, 씨엠에이 자금이나 이런 게 여전히 백 조가 넘고 있기 때문에 어제 개인 투자자들이 굉장히 발빠르게 매매를, 매도를 하면서 조금 줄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 조에서 백오 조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걸 봤을 때는 코스피, 코스닥이 지금의 추세를 크게 이탈할 가능성보다는 현재를 더 유지할 가능성이 높고, 지수 투자를 너무 이제 무작위성으로 코스닥 백오십, 백오십 레버리지를 막 오조 넘게 팔아서 개인 투자자들이 물론 꼭 기관이나 외국인이 꼭 단합이 다 잘 되는 건 아니지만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들이 파편화가 돼 있기 때문에 어, 코스닥 투자는 조금 조심을 하자. 그리고 코스피는 어, 아무래도 삼성전자, 하이닉스, 투탑, 반도체가 이익이 뒷받침 돼주니까 조금 더 안정적으로 투자를 할 수 있다고 보고 있고요. 코스피도 이제 업종별로 순환매가 굉장히 빠르게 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순환매를 내가 잘 따라가지 못할 것 같다고 하면 안정적으로 가장 지금 이익에 대한 기대치가 높은 반도체 쪽에 기본 포트폴리오에 딱 중심을 박아놓고 나머지 위성 전략으로 거기서 어, 반도체 못지않게 어떤 글로벌 모멘텀을 받거나 초과 실적이 나오는 업종으로 분산 투자를 하시는 게 좀 좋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전반적으로 코스피, 코스닥 지수에 대한 너무 큰 기대보다는 내가 철저하게 비즈니스 모델 연구를 해서 그게 코스피가 됐던 코스닥이 됐던 업종을 보고 투자하는 게 맞다. 근데 지금의 valuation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코스닥 쪽보다는 코스피가 부담이 없으니까 코스피 쪽을 조금 더 중점적으로 투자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요즘 같은 변동성 장에서는 개인 투자자들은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방어해야 할까요?
포트폴리오 배분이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포트폴리오를 조금 기민하게 대응하실 수 있는 분들은 분기별로 실적 나오는 보고, 실적 나오는 거 보고 최소한 분기별로 계절성 비용이 들어가거나 일회성 요인이 있을 수 있으니까 분기 한 번 실적 꺾였다고 포트폴리오를 바꾸실 필요는 없는데 두 개 분기 연속으로 실적이 계속 꺾인다? 그럼 포트폴리오에 대한 주도 면밀하고 아주 냉철하게 냉정하게 내가 갖고 있는 종목이나 사랑에 빠지지 않고 정리를 하시는 전략이 저는 여태까지 봤을 때 크게 실패하지는 않았고요. 근데 예를 들어 반도체를 보면 반도체에 대한 실적 기대감이 너무 높은데 작년에 뭐 와이오와이로 전년 대비해서 백 퍼센트 증가했는데 이번에 백 퍼센트 증가하는 반도체가 갑자기 뭐 십 퍼센트밖에 증가를 안 하거나 그런 경우는 굉장히 흔치 않거든요. 그러니까 점차적으로 백 퍼센트에서 뭐 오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뭐 십 퍼센트 이렇게 줄어들 수는 있는데 갑자기 실적이 백 퍼센트였던 실적이 갑자기 뭐 일회성 비용을 감안하더라도 뭐 가격이 떨어지거나 아니면 물량이 줄거나, 사실은 가격 떨어지는 것보다 더 큰 거는 물량 줄어드는 거라 보는데 물량이 줄어들어서 실적이 급락, 급락이 나온다? 근데 실적 급락 나오는 게 그게 두 개 분기 연속으로 진행된다? 그러면은 포트폴리오를 정리를 하는 게 맞는 것 같고, 지금 사실은 낙폭이 과대한 종목들이 많으니까 사실은 단기 투자자 입장에서는 좋은 기회고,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내가 수익 난 거 까먹을까 봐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그렇게 내가 심리적으로 마음이 불안하면 정리를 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자금의 성격을 분리해가지고 단기성, 중기성, 장기성 다 포트폴리오 부-, 구분 못지않게 내 돈의 성격도 단기, 중기, 장기로 분류해서 단기는 수익을 짧게 가져가고 대신에 자주 펀더멘탈에 대한 점검을 하는 거고, 중기나 장기는 큰 틀에서 아, 에이아이 반도체에 대한 수요는 계속 지속될 거구나. 그러면 나는 어떤 기준점을 잡는 거죠. 메모리 반도체의 가격이 지금 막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올라가고 있는데 여기서 메모리 가격 반도체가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급락 나오지 않는 한 계속 들고 갈 거야 라든가, 이차전지 같은 경우 예를 들어 나는 양극재 가격이 전년 대비 사, 지난 사 분기 실적이 가장 바닥 나왔을 때가 물량으로는 뭐 삼십 퍼센트 빠졌고 가격으로는 뭐 한 이십 퍼센트 빠졌다 치면 내 최대 기준점은 앞으로 분기 나오는 실적들이 물량은 삼십 퍼센트, 가격은 이십 퍼센트, 그 이상 빠지지 않으면 난 계속 들고 갈 거야. 그러니까 자기만의 어떤 숫자에 대한 그런 원칙이나 기준이 있으면 사실 크게 흔들릴 일은 없, 없거든요. 그게 어떤 식으로 나타나면 개인들보다 훨씬 정보가 많다고 추정이 되는 외국인이나 기관은 기계적으로 만약에 실적에서 어떤 미스가 난다 그러면 가차없이 엄청난 양의 거래대금이나 거래량을 터지면서 매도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시점에서는 내가 반도체 말고 다른 업종을 들고 있어서 그거에 대한 실적 부담감이 있다 그러면 분기 실적 최소한 두 개 분기 이상의 실적을 확인해보고 포트폴리오를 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내가 현금을 갖고 있으면 분기 실적이 깨지는 것들이 있거든요. 근데 연간 전망은 크게 영향은 없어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회성 비용 때문에 살짝 빠지는 부분이 있으면 그럴 때 조-, 매수할 수 있는 좋은 기회고, 내가 체크를 못했는데 누군가 외국인이나 기관이 아까 말씀드린 대량 거래량이나 대량 거래대금으로 팔 수도 있지만 대량 거래량이나 대량 거래대금으로 살 수도 있거든요. 그때 같이 내가 동참을 하면 어떨까? 그건 뭘로 알 수 있냐면 추세로 알 수 있거든요. 계속 주가가 빠지다가 어느 순간 바닥권에서 대량 거래량이나 대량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누군가 올리는 주체, 수급의 주체가 있거든요. 그거를 외국인이나 기관일 경우 외국인이나 기관은 절대 어, 막연하게 이 종목 갈 것 같아서 아니면 어, 이 종목 많이 떨어졌으니까 앞으로 오르겠네 하진 않습니다. 외국인이나 기관은 아, 이 종목 떨어지는 요인이 실적이든 어떤 모멘텀이든 어떤 이슈든 뭔가 주가를 계속 빠지게, 빠지게 했던 부분들이 해소가 되는 과정에 있구나, 또는 두 개 분기 실적이 계속 나쁘다가 작년 말에 실적이 바닥을 찍고 올라가는구나. 어떤 게 있을까요? 예를 들어 이마트나 뭐 씨제이 대한통운이나 최근에 올라오는 내수주들이 있거든. 신세계, 현대백화점. 주가 계속 빠지는데 외국인 기관이 계속 산단 말이죠. 왜 살까요? 어떤 펀더멘탈의 변화가 생긴 겁니다. 외국인 기관들이 어, 현대백화점이나 신세계 주가 많이 빠졌으니까 올라갈 거야 이렇게 사진 않겠죠. 그 외국인 기관들이 아, 최근에 외국인 관광객들이 환율의 영향으로 엄청나게 우리나라 와서 쇼핑에 대한 부담감이 없어지니까 많이 오는 측면도 있고, 중국이 하도 일본에 대해서 공격을 하니까 한일령으로 우리나라에 또 오는 측면도 있고, 막상 신세계나 현대백화점의 이런 회사들도 워낙 작년에 실적이 안 좋기 때문에 기저효과로 실적이 드라마틱하게 개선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외국인이나 기관이 전략적으로 바닥에서 주식을 사서 올리는 거라서 최근에 전혀 관심이 없는 내수 관련된 주식들, 유통 주식들이 올랐어요. 어, 아니나 다를까 어제 보니까 정부에서 이마트나 신세계에 그 이제 새벽 배송할 수 있게끔 법을 개정, 유통산업발전법을 개정한다고 하는 이렇게 모멘텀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내가 갖고 있는 포트폴리오에 대한 실적 점검, 펀더멘탈 점검이 가장 최우선적으로 진행이 돼야 되고, 내가 갖고 있는 업종보다 외국인이나 기관이 많이 사는 업종에서 어떤 모멘텀이나 실적의 변화가 있으면 당연히 내 판단이 틀렸음을 인정하고 그쪽으로 포트폴리오를 교체하셔야 됩니다. 근데 지금의 시점은 굉장히 아까 맨 처음에도 말씀드렸듯이 반도체에 집중돼 있지만 그 반도체에 있던 집중돼 있는 것들이 생각보다 빠르게 다른 업종으로 많이 옮겨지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물론 오늘 저희가 이거 찍고 있는 과정 중에 삼성전자, 하이닉스 또 주가가 더 올라갑니다. 삼성전자, 하이닉스 주가가 더 올라가는 이유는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주가 올라온 것만큼 이익이 같이 따라 올라오니까 그 과정이 삼성전자, 하이닉스 주가 많이 올랐네로 끝난 게 아니라 주가 올랐는데 실적이 더 좋아지네? 그 부담감이 없으니까 계속 더 사는 거고요. 다만 삼성전자, 하이닉스를 못 가지신 분들 입장에서는 삼성전자, 하이닉스만 실적이 잘 나오는 건 아닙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전혀 기대감이 없던 현대백화점이나 신세계가 실적이 잘 나올 수도 있고요. 원래도 중국에 대한 기대감이 없었던 파라다이스나 롯데관광개발 같은 어떻게 보면 카지노 관련된 주식들도 원래 잘하고 있었는데 일본을 잘 공략해서 잘하고 있었는데 아 이제 드디어 한한령 해제되고 중국이 넘어온대. 그럼 중국이 와서 엄청나게 어, 카지노 쪽을 하겠네 해서 레저 쪽이 실적이 또 기대치를 훨씬 뛰어넘는 좋은 실적을 나타내고 있거든요. 어, 이차전지도 예를 들어 에코프로 그룹 같은 경우 생각보다 실적이 안 좋을 줄 알았는데 예상보다 에코프로나 에코프로비엠이 실적이 잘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이차전지도 여기서 더 실적이 나빠지지 않겠구나 하는 어떤 숫자로 확인되는 모습. 그러니까 너무 내가 바닥에서 저점에서 살려고 하지 않더라도 외국인이나 기관이 기가 막히게 실적이 좋아지는 걸 알고 사는 걸 확인하고 산다거나, 아니면 아까 말씀드린 대량 거래량이나 거래대금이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보다는 기관이나 외국인이 조금 더 투자자들의 결속력이나 응집이 높으니까 같은 방향을 보고 움직인다는 거는 그 업종의 어떤 변화가 있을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저는 개인 투자자들이 지금 입장에서는 일단은 내, 내가 갖고 있는 포트폴리오의 실적, 펀더멘탈을 최소한 두 개 분기 이상 점검하시고, 그 다음에 두 개 분기 점검한 다음에 기관 외국인이 많이 사는 업종이랑 내가 갖고 있는 업종이랑 어느 쪽이 더 실적이 좋을까, 그거를 비교를 하시고, 내가 만약에 내가 갖고 있는 업종보다 외국인 기관이 갖고 있는 업종의 실적 비교가 그렇게 별로 차이가 안 난다고 하면, 그럴 때는 외국인 기관 수급이 들어오는 쪽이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사는 쪽보다는 올라갈 확률이 높으니까 펀더멘탈 먼저 체크하고, 두 번째 아까 말씀드린 외국인 기관이 더 사는 펀더멘탈 다음에 수급을 두 번째로 확인하시는 게 맞지 않을까, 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